하루 십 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쉬운 주식 가자. 자, 우선 일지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종목은 티엘비라는 종목이고요. 매매 마크 내역 표시 조금 크게 해서, 자, 상승 다음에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참 이쁜 수익 매매로 괜찮은 차트죠. 첫 번째 상승 다음에 두 번째 상승 지지받고, 어, 이런 매물대 돌파할 때 buy, 한번 튀어줄 때 셀. 오늘 추가적으로 당일 십이 퍼센트 상승해줬고 이렇게 위쪽에서 분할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런 세부적인 것도 보지만, 음, 조금 다른 관점에서 손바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손바뀜은 여러 가지 형태가 있거든요. 그 중에서 오늘은 단기적으로 외국인 기관의 손바뀜에서 나오는 지수 상승 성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자, 세력 안에는 정말 많은 우리가 알 수 없는 숨겨진 세력이 있어요. 결국엔 그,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은 개인, 기관, 외국인으로 나눌 수가 있죠. 자, 그 중에서 힘이 센 것은, 집중도가 센 것은 기관, 외국인이 될 것이고요. 물론 개인이 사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지만 집중도가 아무래도 여기보단 떨어지겠죠. 여기는 큰 돈을 가지고 있고 어느 특정 종목에 큰 금액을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사면서 올릴 수가 있거든요. 어, 개인은 비교적 쉽지가 않기 때문에 기관, 외국인이 집중도가 좋다. 자, 근데 여기 기관에서 여러 가지 세-, 안에 세력이 숨어 있을 수 있고 외국인 안에도 여러 가지 세력이 숨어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요렇게만 표시가 되니까 우리가 표시되는 요걸로만, 여기 표시되는 요걸로만 우리가 좀 추론을 할 수밖에 없죠. 자, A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A라는 종목이 오늘로부터 과거 이십 일, 삼십 일 주포던 주 세력이 기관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어요. 어느 한 주포가 계속해서 주가를 올리면서 쭉 사면서 쭉 매수를 하면서 올리는 경우도 있고, 자, 예를 들어서 기관이 이때까지 쭉 올렸는데 어느 정도 올랐다 싶어서 이제 파는 경우가 있겠죠. 시-, 차익 실현. 그러면은 주가도 같이 이제 내려갈 수도 있는데, 자, 주가가 올라가고 기관 수급도 같이 올라가다가 아, 이제 차익 실현을 해야 되겠다 빠지는데 주가가 그대로 올라가면서 조용하던 외국인이 여기 떨어질 때부터 그대로 또 사서 주가를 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보유 수량을 보면은 기관은 사다가 팔고 외국인은 가만히 있다가 여기서 사는 이 부분이 바로 이 손바뀜이 되겠죠. 보유 수량의 골든 크로스, 누군 팔고 누군 사는 그 지점. 자, 이 티엘비를 예를 들어 보면은, 자, 여기 윗부분 수급 부분을 좀 크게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개인은 지워버리고 외국인 기관을 조금 진하게, 자, 다른 것도 다 지우고 외국인 빨간색 진하게, 기관 초록색 진하게. 자, 여기 사-, 이렇게 조정 받고 난 다음에 이렇게 전고점 돌파할 때 외국인이 쑥 많이 들어왔죠. 대략적으로 이런 부분이에요, 여기. 그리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제 전 여기 고점을 돌파하고 상승을 하니까 미리 들어왔던 외국인은 차익 실현을 하고 쑥 나가죠. 개인이든 기관이든 그냥 이렇게 뭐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가고, 외국인이 빠져버리면은 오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주가도 내려갈 수가 있는데, 어, 주가는 여기를 좀 지지를 해주고 밑에 있던 기관이 쑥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요런 부분이 이제 손바뀐 부분이 되죠.
수량 우위에 있던 외국인이 빠지고 수량 하위에 있던 기관이 올라가면서 골든 크로스, 외국인은 차익 실현. 자, 올라가니까 그걸 보고 타고 그대로 불타기로 올려버리는 기관. 물론 이런 것만 봐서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이런 것들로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데 주가 죽지 않고 이 차익 실현을 이겨내는 또 다른 제이의 세력이 추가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구나, 참고 정도 하고 난 다음에, 자, 매수한 부분을 보면은 여기 이 거래일 전이잖아요. 이 거래일 전으로 가볼까요? 자, 이 부분이죠. 자, 좀 확대를 하고, 자, 지난주 차트에 배운 거잖아요. 내려오다가 돌려 세우고 이 부분을 지켜내주고 이런 부분을 지켜내주고 밑에서부터 사서 올라가는 것, 지난번에 배웠다면은 오늘 산 부분 여기 위쪽에 샀잖아요. 그죠? 여기 돌파할 때 이 양봉을 지켜내주고 양봉으로 이 부분을 이겨낼 때, 그럼 여기 사서, 자, 그럼 요런 부분을 이겨내면 추가 상승 가능하니까 단타적으로 들어갔다가 일부는 팔고 홀딩했다가 오늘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온 거잖아요. 근데 위쪽으로 보면은 이렇게 X자로 손바뀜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죽지 않고 있고, 당연히 역시 이것만 본 게 아니라 차트적으로도 이런 것도 단기적으로 보고, 또 길게 보면은 전고점, 전고점, 음, 전고점 두 개 받은 거 상승, 지지, 돌파잖아요. 두 개 이상 맞은 거 상승 다음에 지지를 해주고 돌파해주고 착실하게 상승을 잘 하겠다는 거죠. 계단식으로 또 상승하고 난 다음에 하나, 둘 맞은 거 돌파 다음에 지지받고 또 돌려 세우기 직전. 지금 이 부분은 이전에 이 부분과 비슷한 부분이 되죠. 두 개 이상 전고점 돌파 지지 반등, 두 개 이상 전고점 돌파 지지 다음에 반등 직전, 이 부분에서 매수죠. 그죠? 그 다음에 하루 조정 양봉을 지켜내주니까 홀딩, 그 다음에 오늘 고점은 십이 퍼센트, 종가 십 퍼센트대 상승, 이런 고점 또 돌파하니까 상승하죠. 그죠? 지금 기관이 사면서 쑥 올라가고 오늘도 기관이 들어왔으니까 이제 기관이 빠져버리면 이 주가도 빠져버릴 확률이 크겠죠. 자, 모든 종목이 이런 형태를 보여주고 모든 종목이 똑같이 이렇게 가거나, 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이런 X자가 나왔는데 주가가 죽지 않고 착실하게 지금 올라가지고 있고 계단식으로 잘 올라가지고 있고, 그 안에서 또 작은 또 캔들 분석도 들어간 거고, 그 다음에 지금 반도체가 강하니까 반도체 관련주, 또 피씨비 관련주, 거기 관련주거든요. 지금 당연히 섹터까지 같이 본 거고, 거래량이든지 뭐 보조지표 이런 것들은 설명을 생략하지만 또 다 같이 본 거고요. 자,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뭐 딴 거 하나 보면은 요즘 핫한 루닛도 보면은 이렇게 같이 하다 벌어지지만 얘는 차익 실현을 가지만 주가가 꺼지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계속 핫한 에코프로도 보면은 손 바뀐 부분 X자, 확실하게 X자 다음에 주가 상승을 해주고요.
최근 급등하고 있는 코스메카 코리아, 먼저 들어왔던 외국인, 단타성으로 먼저 들어왔던 외국인 빠지고 차익 실현이 나오지만 그대로 그걸 받아먹고 쭉 올려버리는 기관. 안 그런 종목들도 많아요. 그죠? 뭐 아무거나 돌려보면은 안 그런 종목들도 많아요. 자, 밑에 있던 외국인, 위에 있던 기관 쭉 내려오고 쭉 올라오고 손 바뀜 다음에 이제 상승을 해주죠. 그죠? 이렇게 수량이 빠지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지 않는다. 그런 종목을 우선 일단 관심을 가지고 그 다음 추가적으로 분석을 들어간다는 거예요. 무조건 이런 부분에서 상승이 나온다가 아니라 또 하나 우리가 참고를 할 게 있다. 밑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상승, 상승, 그죠? 또 상승하면 이루다. 밑에서 위에서, 자, 밑에 있고 위로 쭉, 위에 있고 밑으로 쭉. 자, 손 바뀜 지켜내주고 다시 올라와주고 내려가주고 또 X자 또 상승을 해주고요. 더 높은 확률로 찾아보려면 여러분들이 또 데이터를 만드셔야 돼요. 그냥 어 X자 나왔구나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이고, 좀 더 과거보다 다이나믹하게, 자, 여기와 여기는 확실히 다르죠. 그죠? 수량 변화가 많고 또 거래량도 증가를 해야 되고 또 주가도 지켜줘야 되고 그 안에서도 세부 분석도 들어가야 되고, 자, 그렇긴 하지만 자, 큰 그림으로 손바뀜이 나왔을 때는 한번 집중을 해볼 만하다. 그 다음 추가 분석과 또 데이터베이스 만드는 것은 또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겹치게 못 만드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좀 알려드리면은, 자, 여기 없다 치고 키움증권 기준이에요. 자, 여기다가 외국인 쳐볼게요. 여기 외국인 보유 비중, 보유 수량, 비중, 뭐 금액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 자, 수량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걸 더블 클릭하면 추가가 되죠. 근데 여기다가 기관을 추가를 하면은 기관 보유 수량을 추가를 하면 이렇게 따로 되거든요. 각각 외국인 기관 겹치려면은 여기 외국인 보유 수량 이 부분에서 마우스를 대고 이 부분에서 마우스를 대고 우측 클릭, 여기 지표 겹치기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좀 하나 작은 게 뜨는데요. 여기다가 기관, 여기다가 기관 보유 금액 수량 이렇게 있죠. 수량으로 한번 해볼게요. 적용하고 여기서 확인하면은 겹쳐지죠. 그래서 개인도 같이 지표 겹치기, 개인, 개인 보유 수량 적용 확인, 세 개 다 이렇게 겹쳐졌죠. 각각 색깔과 굵기는 여기서 바꿔주시면 되고요. 각각 더블 클릭을 하면 돼요. 개인, 자, 이렇게 또 뜨죠. 그죠? 굵기 삼 확인, 자, 바뀌죠. 그죠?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